자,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덩어리 갓대입니다. 자, 오늘 컨텐츠는 뭐냐면 덩어리 등 루틴, 등린이 이게 초급자, 중급자용으로 이제 운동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바로 이제 뭐 설명 필요 없이 자, 바로 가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일단은 어시스트 풀업. 자, 그리고 오늘은 딱 세 가지 준비했어요. 세 가지만 하면 돼요. 일단은 초중급자입니다. 이거는 정말 초중급자이기 때문에 세 가지만 딱 하시면 돼요. 이거는 이제 제가 정말 실제로 했었던 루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꿀팁을 얻어가시면 됩니다. 자, 보면은 이제 어시스트 풀업. 그러니까 그냥 맨몸 풀업이 되시는 분들은 맨몸 풀업 하시면 되는데 저도 옛날에 잘 안 됐어요. 그러니까 어시스트 풀업으로 똑같이 이런 식으로 풀업을 해주고, 자, 몇 개씩 하냐? 12개씩 4세트만 하면 돼요. 예. 이제 발달 부위 같은 경우에는 운동이 딱 타깃이 되는 부위는 상부. 그러니까 중부, 하부 다 필요 없어요. 일단은 등이 좋으려면 일단 상부가 발달을 하면은 일단은 좋아 보이기 때문에 요거 등 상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다음 운동. 아, 빨리빨리 가야 돼요. 이제 여기서 메인 운동, 가장 중요한 운동이에요. 자, 이게 이제 메인, 예. 가장 이제 최고 운동. 자, 요거 lat pulldown. 예, 요것도 마찬가지로 등 상부죠. 예, 뭐 하부, 중부 이런 거 따지지 말고 일단은 그냥 등을 타깃을 하면 됩니다. 저는 이제 이거 15개에서 이제 20개 때, 20개씩 해서 10세트 했어요. 10세트. 좀 많을 수도 있는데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와이드 그립으로 10개 잡은 상태에서 해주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15개, 20개씩 해서 요것만 10세트 했어요. 이것만. 근데 이게 10세트가 힘들 수도 있잖아요. 10세트 이렇게 하실 수 있으니까 이제 초보자분들, 정말 운동을 안 하신 분들은 한 5세트 정도만, 4에서 5세트 정도만 해주셔도 충분합니다. Lat pulldown. 이것만 했습니다, 저는. 자, 이제 메인 운동 끝났어요. <laughs> 이게 뭐 아마 이제 체력을 다 썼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나머지 이제 보조 운동으로, 아, 이거 케이블 시티드 옛날에 많이 했어요. 이거 진짜. 이것도 이제 무게를 설정해준 상태에서 잡고 이렇게 이제 seated cable row를 했어요. 이제 운동 끝이에요. 진짜 3개만 했어요. 그렇게 해서 예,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한 5세트 정도 한 것 같아요. 이건 10세트까지 안 하니까 저걸 10세트 했으니까. 그래서 총 합이 20세트가 안 됐어요, 저는. 저 운동 3가지만 하는데. 그리고 이제 요 개수 같은 경우는 12개 내지 요거는 15개. 예, 저거는 제가 아마 20개씩 했었을 것 같고, 예, 그렇게 해서 깔끔하게 이렇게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가지가 이제 완전히 이제 상부 타깃이기 때문에 요거는 최대한 중부나 하부 쪽으로 타깃을 주려고 운동을 했는데, 뭐 예전에 뭐 압니까? <laughs> 잘 안 돼서 이제 일단은 등을 일단은 활성화 시켜주고 자극을 시켜주자는 용도로 운동을 많이 했었어요. 가장 느낌이 많이 오는 운동 세 가지. 오늘 이제 보면은 턱걸이, 그러니까 지금 제가 턱걸이 안 하지만 턱걸이, 그리고 lat pulldown 10세트, 5세트, 뭐 5, 5, 5, 5, 10, 20세트 운동 끝이에요. 사람들이 뭔가 특별한 걸 원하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왜 바벨 로우를 안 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바벨 로우는 조금 더 제가 상급자 때 운동을 좀 더 느낄 수 있을 때 운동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거짓말 아니고 이것만 해도 등은 좋아집니다. 이거는 확실히 제가 보장을 할게요. 네. 10세트가 좀 많다고 <laughs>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근데 금방 합니다. 저것만 하면 금방 해요. 저거를 메인 운동으로 잡고 나머지를 서브 운동으로 두 가지만 더 하면은 정말 여러분도 크고 알찬 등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재밌게 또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Won't tell nobody else. Hush, hush, hush.